광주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이 당초 계획대로 저심도 방식으로 내년 상반기에 착공될 전망입니다. 이용섭 광주시장은 십일 일 기자회견을 통해 도시철도 이 호선 공론화위원회의 최종 권고안을 수용해서 지난 십육 년간의 도시철도 이 호선 논쟁에 마침표를 찍고 저심도 방식으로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고 공식 천명했습니다. 이 시장은 지난 구 일부터 십 일까지 시민참여단이 참여한 설문조사에서 도시철도 이 호선을 당초 계획대로 건설하자는 찬성 의견이 칠십팔 점 육 퍼센트, 반대 의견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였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히 그동안의 공론화 과정이 다른 어느 지역 공론화보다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됐음을 강조했습니다. 이에 따라 그동안 중단됐던 설계와 교통환경 영향평가, 중앙정부와 협의 등 행정 절차를 조속히 마무리해 내년 상반기에 착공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이와 함께 건설 반대 측에서 제기한 경제성과 안전성, 미래 교통체계를 꼼꼼히 살펴 친환경 명품 도시철도를 건설하겠다고 의지를 표명했습니다. 이 시장은 앞으로도 광주시 의회와 협치를 통해 시정을 운영해 나가고 시민 의견을 직접 묻는 것이 필요한 현안은 직접 민주주의 방식을 활용하되 결코 남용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남도일보TV 정유진입니다.